아, 일출입니다. 지리산 들머리입니다. 오늘 지리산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새벽 4시고 증산 순두류 생태 체험장을 출발합니다. 통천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눈은 없고 깜깜합니다. 칼바위 도착했습니다. 칼바위입니다. 오늘 보름달이 떴네요.
PB를 달성했다고.
중산리에서 2.6km 올라왔고 장터목 대피소가 2.7km 남았습니다. 자, 보름달이 뜬 밤 지금 장터목 대피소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혼바위 안전쉼터입니다. 이곳이 새로 생겼네요. 예전에는 없었는데. 장터목까지 2.3km가 남았습니다. 와, 달이 보름달입니다. 변기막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장터목이 1km 남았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쉼터라서 이런 안내판도 있고 구급함도 있네요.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걸린 시간은 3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든 게 해돋이가 준비되는 것 같습니다. 와, 색이 멋집니다. 바람이 꽤 세게 붑니다.
장터목입니다. 여기서 천왕봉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온 길은 이곳 중산리 길입니다. 지금 동쪽 하늘이 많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와, 하늘이 엄청 맑습니다. 새벽에 내려다보는 장터목 대피소입니다. 저쪽에 지금 보름달이 떠 있네요. 제석봉 고사목지대를 지납니다. 지금 서쪽 하늘에는 보름달이 둥실 떠 있습니다. 점점 더 빛을 잃어가네요. 와, 동쪽 하늘이 지금 이렇게 밝아옵니다. 자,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제석봉 전망대입니다. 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와, 이쪽에 보이는 게 지금 천왕봉이고요. 천왕봉에서 쭉 내려오면서 산 그림애가 쭉 이어집니다. 지금 곧 해돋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산 그림애가 정말 멋집니다. 저기 앞으로 보이는 게 반야봉입니다. 그리고 산에는 보름달이 동그랗게 떠 있습니다. 제석봉 고사목지대고, 와, 지리산은 역시 멋집니다. 1808m 제석봉입니다. 제석봉에서 천왕봉은 1.1km가 되겠습니다. 자, 천왕봉으로 진행합니다. 와, 산그림애가 정말 멋집니다. 아, 일출입니다.
천왕봉 가는 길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꼭 아이젠을 챙겨 오셔야겠습니다. 여기엔 이 눈이 이제는 날씨가 추워서 녹지 않습니다. 길이 미끄러우니까 아이젠은 반드시 챙겨 오셔야 합니다. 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눈이 꽤 왔죠? 지리산에 이 눈은 내년 봄까지는 그대로 갑니다. 정상부 쪽은 아이젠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도. 통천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통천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통천문입니다. 하늘로 통하는 문입니다. 와, 앞으로 보이는 봉이 제석봉입니다. 해가 뜨니까 달이 점점 흐려집니다. 와, 천왕봉 가까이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늘 이곳에는 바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저기 멀리 반야봉과 노고단이 보입니다. 지리산 주능선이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와, 지리산은 역시 멋진 산입니다. 지리산 성모상입니다. 지리산 할미산일, 지리산 할미라고도 합니다. 지리산 할머니, 지리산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분입니다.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노고단에서 천왕봉까지 역사의 현장에 있습니다. 그 너머로 보이는 저기 반야봉과 노고단 그리고 지리산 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천왕봉 겨울에 항상 추우니까 꼭 방풍하고 아이젠 잘 챙겨 오셔야겠습니다. 지금 여기 엄청 춥습니다. 지리산 천왕봉까지는 중산리에서 출발해서 장터목 대피소를 거쳐 천왕봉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은 4시간 20분이 걸렸습니다. 하늘이 오늘 엄청 맑습니다. 지금 정상 인증한 분들이 계시고 그래도 정상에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산그림이가 정말 멋진 지리산 풍경입니다. 천왕봉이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내세요. 천왕봉 아래 이 고사목지대입니다. 나무들이 많이 죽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하늘은 너무 맑습니다. 와, 좋다. 지리산 천왕봉 아래에 있는 천왕샘입니다. 지금 겨울철인데도 물이 얼지 않고 마실 수 있습니다. 중산리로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눈이 내렸습니다. 올라갈 때는 적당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은 내림길에는 많이 미끄러워서 아이젠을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지리산은 아이젠이 필요한 계절입니다.
개선문입니다. 여기가 해발 1700m로 이 바위의 모양이 개선문같이 생겼다 하여 개선문 바위라고 부릅니다. 개선문 같습니까? 개선문 바위입니다. 지리산 법계사입니다. 잠시 들렸다 가겠습니다. 일주문을 지납니다. 법계사 3층 석탑입니다. 신라시대 축조된 것입니다. 법계사에서 보는 산 그림입니다. 법계사에는 지리산 천왕봉에서 모신 지리산 할머니신을 여기서 모시고 있습니다. 로타리 대피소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아, 깨끗하게 새로 만들어졌네요. 긴 공사기간을 거쳐 로타리 대피소가 새롭게 단장을 끝냈습니다. 완전 현대식이네요. 로타리 대피소에서는 순두리 방향으로 하여 중산리 가는 길이 있고 칼바위로 하여 중산리 가는 게 있습니다. 중산리 탐방 안내소까지 순두리로 거쳐서 가면 5.7km고 중산리 탐방 안내소로 가게 되면 3.3km가 되겠습니다. 중산리 탐방 안내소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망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칼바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지리산 너무 맑고 깨끗하네요. 칼바위 삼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아침에 올라갔던 길이 이쪽 장터목 쪽으로 올라갔었고 이쪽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이 내려오는 길입니다. 칼바위 삼거리 앞 출렁다리입니다. 아침에 여기 어두울 때 지나갔었는데 지금 다시 만났습니다. 아침에 지나갔던 칼바위입니다. 다시 칼바위 내려왔습니다. 딱 잘라진 게 완전 칼바위 모양입니다. 아침에 어두울 때 지났던 통천길 도착을 했습니다. 증산 두류 생태체험장. 자, 지리산 아침 일출 산행 잘 끝냈습니다.
오늘 걸은 길은 현위치에서 칼바위로 해서 장터목대피소, 천왕봉, 법계사 로타리 대피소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곰돌이 가족입니다. 지리산 천왕봉 일출 산행은 13km로 총 7시간 30분이 걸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